자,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두식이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어, 반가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오늘 제가 삼월 내내 오를 종목들 다 소개시켜 드릴 거야. 공매도의 위험도 없어. 공매도 오면 착살날 거야. 뭐야? 방산이지 뭐. 자, 제가 오늘 중소형주 일 등주부터 십 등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오늘 정말 여러분들께 예언하러 찾아왔습니다. 예언을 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끝까지 보면서 좋아요 많이 눌러야겠죠. 자, 오늘 이것만 알면 삼월 무슨 공매도가 있건 뭐 금리가 뭐 어쩌건 트럼프가 관세가 어쩌던 관세를 피하는 업종, 이익이 성장하는 업종, 정말 삼월 내내 돈을 벌 업종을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자, 좋은 종목들 순서대로 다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됩니다. 좋아요가 없다면 어, 참 또 두식이는 쉴 거야. 알았죠? 영상을 많이 보고 싶다면 좋아요가 반드시 한 천 개 정도 있었으면 좋겠어. 음, 자, 오늘 영상 좀 기니까 어, 끝까지 어, 정말 어렵고 힘든 시장이지만 한번 공부해보고 어, 이제 확실한 투자를 배워나갑시다. 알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월의 주도 섹터, 앞으로 삼월은 이런 종목을 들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행복할 겁니다. 자, 바로 방산주죠. 음, 방산. 자, 방산과 조선 항상 기억을 하세요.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이익이 가장 많이 성장하고 있는 섹터가 바로 방산과 조선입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주가라는 것은 우리가 주가를 보통 공부를 할 때 P라고 부릅니다. 이 주가라는 것은요, 결국은 이익 성장 모형이야. 자, 왜 주, 내가 고른 주식은 안 갈까? 어, 왜 나는 주식이 힘들까? 여기에 포커싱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실제로 이익 성장을 하는 기업들만이 주가가 상승을 합니다. 자, 이것은 <clears throat> 이미, 이미 <laughs> 나온 이 진리예요. 진리. 어. 자, 그러면서도 오늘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 지금 이제 이 많은 종목들이 이 제이엔티씨가 지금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음. 자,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정말 요만큼이 나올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지금 분봉이 상당히 기가 막히게 돌아가고 있어. 음. 자, 이렇게 나왔죠.
이게 제가 이제 오늘 이 주가의 메커니즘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걸 한 거야. 실제로 이 제이엔티씨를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자, 이게 오늘 우리 공부방에서 이 소식이 일단 나왔어요. 제이엔티씨가 글로벌 열한 개사와 샘플 공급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즉, 이게 뭐야? 이제 드디어 유리기판의 매출이 장부에 찍혀 이익으로 바뀌는 순간이 왔기 때문에 반드시 주가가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실리는 거예요. 자, 이건 마이너스 십 퍼센트인가부터 시작해서 지금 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어. 실제로. 자, 그러면서 제가 이 기사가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이때가 이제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이랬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거 뭐라 그랬어? 기회죠 그랬습니다. 자, 정말 이, 이 모든 것이 기회로 보여야 됩니다. 어? 자, 보세요. 이 제이엔티씨 모든 것이 기회로 보여야 됩니다. 자, 봐봐. 여기 봐봐. 정확히 말씀드렸잖아. 자, 여러분들 우리 공부방에서 지금 보세요. 이 단 몇, 단 몇 분 차이예요. 지금 이제 두 시 십오 분인데 한 시간 정도 됐네. 어, 한 시간 정도 됐어요. 벌써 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펌핑이 있었잖아. 자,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주식은. 자, 이게 그냥 제가 이 기회라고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주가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거 굉장히 큰 소식인 거예요, 이 소식이. 어, 이거를 모르니까 이 주식을 못 하는 거야. 자, 여러분들한테 내가 왜 이거를 차트까지 올려드리면서 이 모든 것이 기회로 보여야 된다 이랬을까? 자, 오늘 올라갈 게 분명했거든. 나는 이게 보였어. 그러니까 실제로 추천도 한 거야. 만 구천 원에. 지금 이만 이천 원이에요. 벌써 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버렸어. 어, 자, 이런 게 주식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어, 지금 제가 이거를 조금 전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보고 있었는데 영상을 찍다가 이게 갑자기 올라가서 그렇고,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거 보세요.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역시나 저희가 이제 꾸준하게 여러분들 공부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정말 매일마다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 자, 최근에도 여기 보세요. 어, 이, 이거를 추-, 최근에도 이제 특급 시그니처라 그래서 삼월 사일 이틀 전이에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어, 자, 여러분들 정말 이거 브이아이가 봐봐, 양봉 봐봐. 오죽했으면 내가 이 밑바닥에서 추천했겠냐고. 내가 신고가의 달인인데 이런 곳을 돌파할 때 먹는 이 장대 양봉을, 어, 보는 내가 그 달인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서 이걸 사야만 했다. 왜? 이런 양봉이 나올 것을 나는 직감했기 때문에. 양봉 나오잖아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먹으면 나중에 바닥에서 먹은 거야. 어, 자, 그러면서 결국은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매물대들, 어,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그냥 먹는 자리가 나와. 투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것들이 이제는 이익을 만들어내는 시기가 됐고, 그에 따르는 이제 소식이 나왔고, 그것이 재무의 성장지표로 찍히면 당연히 주가는 상승하게 돼 있는 거야. 왜? 멀티플이 다르니까. 이게 바로 주가의 핵심입니다. 어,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공부방에 들어와서, 자, 이런 거 지금 이제 삼월 사일에도 말씀드렸지만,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요, 제가 이제 계속 그랬어. 백만 원 눈 감고 가왔구나. 대기 패시브 자금이 너무 많다. 어, 자, 제가 꾸준하게 이 방산에 대해서는 우리 공부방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 공부방 들어오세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어, 숫자 영만 보내면 바로 여기 지금 만 사천오백 분이 계신 방이야. 어, 여러분들 이거 내가 보여줄까? 되게 신기합니다. 이거. 이거 딱 누르면, 어, 이제 누가 들어왔는지도 다 보인다. 구독자 다 보여요, 여기. <laughs> 자, 언제 접속하고 이런 분들 봐봐. 다 보여, 이게. 실제로. 어. 그리고 지금 뭐 몇 분 전에 접속하고 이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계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주식하면 힘들기 때문에, 자, 삼월은요. 자, 정말 제 말만 들으면 돼. 삼월은 <clears throat> 딱 오를 게 정해져 있어. 그래서 제가 삼월 시장 어려울 거라 그랬어. 삼월 시장은 어려울 것이다. 어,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거 하지 말고 방산과 조선, 어, 이것만 하라 그랬어. 이것만 하면 여러분들 문제 안 생겨. 왜 삼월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 삼월에 공매도가 재개가 삼십일일 날 돼요. 그러면 한 이제 삼 주차 정도부터는 정말 본격적으로 자금들이 빠지기 시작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직 시장이 막 급락하고 추락할 때는 아닌 거예요. 그러나 시간이 조금 흐르면 이제, 어, 일단 선제적으로 지난주 한번 어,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가 삼 조 정도가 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또 누적이 될 거야. 월말에 한번 때리고 또 월말에 또 때리고, 그런데 다음 달 이제 사월로 넘어갈 때는 제가 볼 때 굉장히 또 타격이 있을 수 있어요. 음, 분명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걸 봐야 돼. 공매도가 나온다 그러면, 자, 제가 어제도 공매도 강의를 해드렸어. 공매도 칠 수 있어요? 하면서, 자, 어, 저, 어디지?
자, 여러분들 여기 봐봐. 주식 잘하는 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가 그랬죠. 거꾸로 생각하기야. 자, 내가 지금 과연 어떤 종목에 내가 만약 공매도를 할 수 있다면 스스로 공매도 칠 수 있는 기업이 어떤 것일까? 자, 이익이 성장하는 기업에 여러분들이 만, 이 사, 주식을 사는 것도 그렇잖아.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걸 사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생각하는 거에 공매도도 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갈 거라는 지표들이 확실하면 이익이 성장하는 곳에 공매도는 있으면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공매도는 이익이 성장하는 기업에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사월로 넘어가면 뭐가 되냐? 어떤 정도의 공매도가 나올지언정 숏 커버링이 금방 나와버려. 왜? 지져버리거든. 어. 자, 그렇기 때문에 높다고 생각해서 공매도를 칠 수 있나? 더 높아지는데? 어. 크게 작살난다니까 다 죽어요. 대신 공매도 이런 거 고점에서 잘못 들어갔다 다 뒤진다고. 개인들은. 무차입 공매도나 가능한 거죠. 죽을 때까지 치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죽을 때까지 사는 거야. 돈이 없는데 죽을 때까지 사는 거야. 예를 들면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이런 게 그냥 돈을 빌려준대. 무차입이야. 무차입 공매도. 어 돈을 안 내도 돼. 계속 빌려준대. 자, 만약 돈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빌려줘서 주식을 계속 살 수 있다고 가정해봐. 그럼, 그러면 이거 못 먹겠어? 내리면 먹을 때까지 사면 되는 건데. 똑같아. 오른 주식 무차입 공매도 때리잖아. 내릴 때까지 공매도 치면 되는 건데. 이게 미친 말도 안 된다는 거죠. 실제로. 그러니까 이제 공매도가 나왔을 때 이익이 성장하지 못하면 정말 작살날 수 있어. 근데 이익이 성장 나잖아? 그럼 여기 공매도 들어오면 숏 커버링이 나와서 오히려 사월 달이 되면 삼월도 쌌구나라는 게 이 방산 쪽에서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방산의 이익이 지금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좀 소식도 많이 보셔서 알겠지만, 하, 근데 지금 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야, 이거 이거 봐봐. 완전히 지금 이제 쏴버렸어, 쏴버렸어. 계속 갑니다, 계속. 아, 이게 지금 마이너스 몇 프로에서 끌어올린 거야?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끌어올렸어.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하, 정말. 어, 제가 이거를 실제로 어디서 추천드렸냐? 정말 기깔난다, 기깔나. 만 구천 원이야. <laughs> 만 구천 원이에요, 내가. 그리고 공부방 봐봐. 여러분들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내 공부방에 들어와 있으면 차원이 다르다는 거야, 이게. 이만 삼천 원이다, 벌써. 아, 이거 내가 볼 때는 이거 오늘 이십 퍼센트 수익 나온다, 이거. <laughs> 자, 여러분들 내 공부방 들어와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들어오면 여러분들 제 영상이 장이 끝나고 아마 올라갈 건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만 이게 기회다. 어, 이것만 봤어도, 사실 여러분들은 이때만 샀어도 뭐죠? 기회죠. 이때만 봤어도 십오 퍼센트의 수익은 그냥 났던 거야.
어, 자, 이런 기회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계좌를 만들고 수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는 두식이랑 함께 주식을 해야겠죠. 음, 자, 어, 이거 어차피 내가 볼 때는 여기까지 지금 장대양봉 나와. 이만 사천 원까지 갈 것 같아요. 이거 상한가 나오면 이만 육천 원이거든요. 상한가 나오면. 근데 여기까지 안 갈 것 같고 한 요 정도. 어, 근데 갈 수도 있겠다. 이거 몰라요. 이거 왜냐면 실제로 유리기판 매출이 나온, 나온다는 거의 그런 소식이기 때문에. 자, 한번 읽어볼까? 이거 뭔지. 자, 여기, 여기 봐봐. 꿈의 배터리 저 해서 열한 개사의 샘플 공급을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 공급을 시작했기 때문에 샘플부터도 어느 정도 이제, 어, 뭐 이제 완전히 이제 대량 공급 계약이 나오기 직전의 어떤 모습이기 때문에 저 주가는 엄청 싸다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은 미국에 두 개, 유럽에 두 개, 중국 한 개, 국내 두 개, 아시아 네 개사에 우리나라 두 개는 뭐겠어요? 유리기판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니가? <laughs> 맞잖아요. <laughs> 자, 이 대면적 티지비 유리기판을 공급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 종목은 그동안 사실은, 어, 좀 많이 소외가 됐던 종목인 만큼 이번에 상승이 나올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무조건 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아야지. 자, 우리가 지금 이제 삼월이 제가 이제 공매도가 삼월 이제 말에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투자 잘 하셔야 돼. 잘 하셔야 되는데 공매도가 들어올 수 없는 섹터로 가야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최근에 나왔던 소식 중에 한화오션 이런 걸 한번 보시면 계속 어떤 게 있었냐면 이놈들이 모멘텀이 정말 많아. 계속 올라가다가 뭐가 생겼냐? 얘네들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 아직 뭐 주가 성장이 너무 가파르다. 어, 이익 대비해서 이 정도 주가는 맞지 않는다. 이런 소식도 나왔, 나왔어요. 그리고 실제로 뭐 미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조선업이 좀 과도하다라는 이런, 어, 실제 보고서까지 나오면서 약간 그런 부분이에요. 약간 이제 이차 전지가 과도하다라고 했지만 에코프로가 다 뚫고 갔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요. 왜? 조금 더 싸게 살려고 이놈들이 한 번씩 작업을 치는구나. 어, 지금 조선은, 어, 지금 왜 이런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에어로, 한화오션, 그리고 이제 현대로템, 한국항공우주 이런 게 왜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 자, 일단 방산은 안 그래도 좋았어. 이익도 좋고 다 좋아. 근데 유럽이 말이에요.
천조 천이백조인가를 이제 써가지고 재무장을 한대요. 왜? 트럼프가 안 도와주잖아. 너희들이 세계 경찰이라며 세계 질서를 관리하고 니들이 다 이 안보를 책임져 준다며. 미국이 원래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 트럼프 하는 꼴을 보니 그게 아니네. 그리고 원래는 미국이 이 세계의 무역을 열었어요. 근데 전체 뭐 사실 멕시코, 캐나다도 그래. 막 관세 때리잖아요. 근데 원래는 자기들 북대서양 조약기구에서 나프타 뭐 해가지고 에프티에이를 또 진행을 지들끼리 했잖아. 이 에프티에이를 싹 다 무시하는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가. 그러면 뭐가 되냐면, 야, 무역도 방위도 너희들이 세계 경찰이고 달러를 쓰고 막 하니까 같이 이렇게 해- 하기로 했는데 이거 아니네, 상황이 다르네. 이러면 우리도 무장해야지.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이 재무장하려면 유럽이 어디서 지금 뭐 무기를 만드는 시설이 어디 제대로 돼 있나요? 다 미국에서 사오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사가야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 분위기를 트럼프가 만들었지만 트럼프는 이 분위기를 만들면 자국의 방산 수출이 또 늘어. 미국은요, 에너지, 엘엔지 이런 거 팔고 석유 팔고 어, 저 자동차 팔고 그리고 저기 이런 거 팔고 자동차 팔고 무기 팔고 그렇게 이룩한 나라예요. 지금에 와가지고 어 뭐 지금에 와가지고 뭐 애플이니 구글이니 뭐 그러지만 <coughs> 이 나라가 진짜 성장했을 때는 이런 거란 말이야. 다시 여길로 지금 돌아가서 영광을 재현하겠다는 게 지금 트럼프의 기본적인 생각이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무기 다시 팔겠다는 거야. 이 분위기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나라 방산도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어. 자, 엘엔지 석유 팔겠대. 전 세계 팔겠대. 이거 사래. 막 유럽한테도 사라 그러고 아시아에도 사라 그래 막 지금. 그럼 이거 어떻게 운반할 거야? 엘엔지 운반선이 없는데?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지금도 이제 신규로 한 여덟 척이 지금 어, 물밑 작업 중에 있어요. 이게 여덟 척이 나올 거야. 신규 지금 공급 계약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지금 모멘텀이 끝나질 않아요. 거기에 엠알오까지 있지. 한화오션이나 지금 엠알오도 지금 확대가 됐어. 이 엠알오가 처음에는 한화오션만 있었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만 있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한진중공업, 에이치제이중공업 여기서도 엠알오 소식이 뜨면서 급등을 했었죠. 또 뭐 있었어? 에이치중공업이 또 있고 어, 저, 저 넥스원, LIG넥스원, 엘아이지 넥스원도 엠알오 지금 엮여, 엮여버렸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서 땅땅땅 또 가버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분위기라는 것은 이 지금 이 조선과 방산의 이 시장 전체의 트럼프 수혜를 사실은 받고 있는 거예요. 어, 다른 업종은 지금 다 깨지는 거야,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뭐, 저, 뭐 엘엔지 관련돼서 설비하는 뭐 복합 화력 설비 이래가지고 하는 비에이치아이 이런 것들은 오히려 주가가 안 무너지죠. 일승 이런 거. 이런 거 주가가 괜찮아. 왜? 엘엔지잖아. 그러니까 엘엔지를 뭐 하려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 뭐 설비 같은 거 필요한 거고, 부족하면 또 만들어야 되고, 더 하고 더 할, 이게 막 배 안에서도 엘엔지 뭐 설비를 만들고 그래요. 이 엘엔지 선이라는 게 그거를 다시 액화를 했다가, 어, 다시 가스로 가져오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설비들이 중요하단 말이죠. 자, 그런 거를 실제로 엘에스 일렉트릭 쪽에서 하기도 해요, 지금. 아, 이거 팔 퍼센트나 빠졌네. 사실 이게 또 기회가 됩니다. 이렇게 빠지면. 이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 기회예요, 사실은. 어. 또 여기까지 빼버리네. 기대를 줬다가. 항상 주식이 그렇습니다. 음. 자, 하-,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명확하게 알고 기다릴 줄 알면 좋은데, 자, 이것도 그렇잖아. 그냥 올랐으니까 좀 빠진 건 괜찮은데, 위에서 사버리면 또 작살나버리면 또, 어, 굉장히 겁나거든. 마이너스 보고 이러면은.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예를 들면 이제 뭐 현대로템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다 지금 이제 이게 뭐라 어떤 거냐면, 이제부터 제가 이 영상을 왜 찍어드리냐면, 많이 오른 거 아닌가? 어, 방산 지금 많이 오른 거 아닙니까? 주식은 그러지만 그렇지 않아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상승 추세를 잘 따라오고 있는 정도야. 그러다가 중간에 한번 이게 왜 떨어졌냐? 이게 방산이 올해 일, 이, 일, 사 분기, 이, 사 분기에 매출이 좀 하향 전망치가 나왔어, 실제로. 그리고, 어, 수출 데이터가 이제 십일월 달에 좀 덜 잡혀가지고, 어, 이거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했는데 십이월에, 십이월에 나온 데이터들이 조금씩 괜찮아지더니, 어, 일월도 괜찮네? 어, 그러니까 이제, 아, 이거 지금 최고 실적 나오겠구나. 이렇게 하면서 바뀐 거거든요. 그러니까 재무제표는 이제 예상대로 한 거보다도 조금 좋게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간다가 아니라 수출 데이터들이 지금 말이 안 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상승 추세를, 아, 이거 안 깨졌다, 끝나지 않았다, 바로 반등해 버리는 거야. 오히려 여기는 그동안에 왔던 상승 추세 정도밖에 안 되고, 이게 지금 유럽이 재무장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 막 이제부터 이렇게 올라갈 시기예요. 현대로템. 어, 자, 오늘 한국, 항공우주 이런 것도 봐봐. 오늘 이렇게 또 올라갔잖아. 결국은 이래, 주가라는 게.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지금, 어, 이거는 굉장히 좋아요. 이거 박스권을 지금 이런 식으로 뚫고 가는데 이게, 이게 뭐예요? 빼꼼. 빼꼼이잖아. 빼꼼. 어, 이 위를 뚫고 빼꼼 가는 척하다 뺐어. 이거 빼꼼 나오고 다시 회복하면 더 크게 가는 거. 어, 패턴 나오잖아.
이 빼꼼 패턴만 알아도 참 좋은 거야. 이 빼꼼, 여기에, 음, 빼꼼. <clears throat> 자, 이 한국항공우주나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이런 것들도 지금 신고가야. 내가 볼 땐 이거 이제부터 터트리는 시간들이야. 다이내믹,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그리고 삼위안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이제 터트릴 때 됐어. 지금 모든 지금 방산 차트가 터트리기 직전에 와 있단 말이야. 다 쓸어 담아, 다. 다 쓸어 담으세요. 자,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여기서 그냥 딱 여러분들한테 특급 예언, 어, 두식이, 어, 삼월 육일 특급 예언 하나 해드릴게. 어, 방산 싹 쓸어라. 방산이 정답이다. 지금 높, 가격이 높다고요? 천만에 지금부터 폭등의 시작입니다. 제가 오죽하면 이런 영상을 찍겠습니까? 어, 자, 폭등의 시작입니다. 뭐가 있을까요? 자, 조금 작게 하자. 다 들어가야 되니까. 자, 지금부터 좀 몇 개 알려드릴게. 뭐 나도 알려드려야지. 또박이도 알려주고 삼식이도 알려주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한화. 당연히 이거는 무시할 수 없는 거죠. 그리고 현대로템, LIG넥스원, 어, 에스엔티다이내믹스 이런 거는 그냥 사면, 어, 요 정도는 그냥 다 알고 있어야지. 어, 지금 그리고, 어, 오늘 우리가 수익난 종목이 있는데, 어, 예. 아, 엘엠씨, 엘, 엘엠씨 홀딩스가 엔엘씨, 아, 이거, 이거 뭐, 참, 이거. <laughs> 자, 엠엔씨 솔루션 이거예요, 이거. 이게 또, 이게 또 <laughs> 방산에 이게, 이게 엮여 있어요. 이 여러분들 이거 지금 신규 상장주라 잘 모를 텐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두실 필요성이 있습니다. 엠엔씨 솔루션 뭐 요 정도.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중에 또 이게 약간 이, 이것도 지금 차트 만들어 놓는 것 중에 파이버 프로라는 게 있어. 이거 어, 파이버 프로. 이거 이런 것들 있죠. 지금 방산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몇 개 있는데 이게 지금 싹 다 폭등 나올 그, 그 위치를 만들어 놨어. 지금, 지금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제이엔티씨가 올라가고 있죠. 어, 이게, 이것도 한번 찍어드릴 필요가 있는데 제이엔티씨가 이제 지금 보면 이제 분봉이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
결국은 이렇게 올라갔다가도 이런 조정이 있는 거고, 또 이렇게 올, 이걸 봐봐. 주가를 이걸 설명드릴 때 보면 이때가 마-, 보통 급등이 크게 나와요. 이때 이 차 상승 때. 근데 일 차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이렇게 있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급등이 사실 나와. 돌파하면서 한 요 정도가 나오는 거야 원래. 그럼 이 위는 사실 오버액션이야. Overshooting이야. 조정 나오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걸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진 않아. 그럼 이거 훌륭한 조정이라고 봐요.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오면 훌륭한 조정이 아니라 한 번 더 갔다가도 내려오는 이런, 이렇게 보고. 근데 이건 굉장히 돌파한 자리까지 이제 멀죠. 이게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정말 이 차트 정석인 거야 이게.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반등을 해주면서 추세가 이렇게 살아나서 이렇게 간다고 이게. 자, 이거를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런 차트야. 자, 뭐냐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디까지 조정이 나왔어야 되나. 자, 여기를 뚫으면서 급등이 나왔어. 저기까지밖에 안 나왔어. 이만큼의 힘이 살아있어요. 이 미친 주식인 거야 이거. 아, 이게 왜냐면 여기서도 쓸어 담는다는 소리인 거야 이게. 실제로 파는 사람은 없고 파는 매물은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서도 사람들이 더 사면 더 사지 이걸 안 판다는 소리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사람들이. 사람들이면 여러분을 말하겠어요? 아니야. 정말 우량한 투자를 하는 passive 이티에프 하는 저 운용 애널리스트들을 말하는 거야. 그 메이저 매매자들이라 그러지 우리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래. 현대로템 봐봐. 현대로템도. 자, 얼만큼의 또 간격이 있습니까? 여기를 돌파하면서 급등이 나와줬어. 그럼 어디까지 조정나? 여기 이 정도의 구간을 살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힘이 엄청 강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현대로템이 이 등주가 돼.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이 딱 여기까지만 거져 있죠. 갔다가 빼잖아. 이게 원래 주식은 원래 이래요. 근데 이걸 이렇게, 이게, 이게 정상적이야. 그러니까 상승은 이놈이 또 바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사실은. 왜? 저렴하다고 인지하거든. 사람들이 볼 때 이 종목은 다른 종목에 비해 저렴하다. 그러니까 이 종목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 추가 상승폭이 지금 당장 더 강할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가장 강한 것부터 사요. 배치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제일 많이 사고, 하나, 하나 저기 뭐 그 다음에 어, 현대로템 사고, 그 다음에 LIG넥스원 사고 이래. 어. 지금 저 LIG넥스원이 시총 이제 한국항공우주가 칠, 아니, 엘아이지가 칠 조, 현대로템이 구 조, 봐봐 이 등이잖아. 그럼 삼 등 엘아이지지. 그러면 한국 항공우주가 칠 조.
<coughs> 음. 지금 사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방산. 지금 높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어, 사실 바로 내일, 나는 오늘부터 뭐가 올라도 이상하지 않아. 그러나 돌아가면서 오를 거예요. 다 오른 게 아니야. 오늘은 한국항공우주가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많이 오른 게, 어, 저, 엘아이지인 것 같아. 어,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 어, 엘아이지넥스원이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 에스엔티가 아마 삼 퍼센트, 어, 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올랐네. 그리고 지금 이제 제일 많이 오른 게 한국항공우주죠. 돌아가면서 되는 거야. 이, 이것도 지금 돌파 자리에서 강한 상승 나오잖아요. 그러면 봐봐. 돌파를 했지. 그럼 이렇게 나와야 된다고. 그 다음에 조정이 나오든 뭐하든. 돌파 자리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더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이거 괜히 써드리는 게 아니라니까. 특급 예언이라니까 이거. 어. 자, 특급 예언에 정말 오랜만에 영상 찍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이 힘들 때는 가장 탄탄한 섹터를 하면 오히려 쉬워요. 주식을 너무 어렵게 해. 자꾸 밑에 있는 거 사서 바로 급등이 나올 줄 알고 그걸 사면 마음이 편안해해. 그런데 주식은 그렇지 않아요. 가는 데는 이유가 있고 그 가는 종목이 주도 섹터여야 되고 이익이 성장해야 돼. 가는 종목도 이익이 꼬꾸라지면 다 죽어요. 그걸 봐야 되는 거야. 자, 아시겠죠? 자, 지금 오늘 조금 영상이 길어졌네요. 자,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들 영상 찍으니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방산 꼭 수익 잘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